지난번에 설명드릴 때 펀드 이름을 알면은 그 펀드가 어떤 성격이고 어떤 내용인지를 알기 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펀드 이름을 구성할 때는 앞에는 이제 운용회사, 그 다음에 투자 지역, 자산 종류, 모인지 자인지, 법적 성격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앞에는 이렇게 자산 운용사의 이름, 그 다음에는 투자 지역이라든지 섹터가 어디인지 그게 나오고요. 예, 자산운용사의 이름, 그 다음에 증권 형태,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는 유가증권이라는 뜻이고요. 여기 자라고 써 있으면 엄마 펀드가 따로 있어서 그 펀드를 따라서 한다는 뜻이고요. 법적 성격이 투자 신탁이냐, 맡기는 거죠. 예, 투자를. 그 다음에 주식형인지 채권형인지, 주식형은 이제 주식에 60 이상 들어가는 거고, 채권형은 채권 들어가는 거고, 주식혼합은 주식에 50 이상이 들어갈 때 주식혼합이고, 채권의 50% 이상은 무조건 들어가면 채권혼합이고, 그 다음에 수수료 구조가 A클래스냐 C클래스냐. 근데 이제 연금계좌, 세금 돌려받는 연금저축 펀드는 C클래스로 돼 있고 C-P, 예, 이렇게 붙어 있던지 아니면 펀드 이름에 연금이라고 말이 붙던지 이렇게 주로 되고요. 그럼 세부적으로 가입을 하고 계신 펀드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가입을 하셨고 많이 들은 게 이제 삼성 한국형 TDF 2045 증권 투자신탁 H 주식혼합 재간접형 C-P. 그럼 여기서 앞에 말한 삼성이라는 거는 운용사가 삼성운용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이 펀드는 특이하게 그 TDF라고 해서 타겟을 설정을 했던 펀드라서 한국에 투자하는 걸 의미하진 않아요. 한국인의 어떤 은퇴 주기에 맞춘 펀드라서 이거는 한국형이라고 붙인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자세히 또 설명드릴게요. 네, 증권에 투자하는 거고, H라고 하는 거는 이거 미국에 주로 이제 미국에 투자하는 펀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환율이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미국 1달러를 우리나라 돈으로 살려면 뭐 1달러에 1200원이었는데 그게 이제 그 가격이 매일매일 바뀌고 하루에도 또 몇 번 바뀌잖아요. 그것처럼 그 환율 변동, 환율이 1달러당 얼마에는 환율에 대한 변동을 헤지한 거, 헤지했다는 뜻의 그 H를 의미하고요. 그 위험을 제거한 거, 위험성이, 환율 변동에 따른 위험성이 없는 거를 H를 여기다 붙인 겁니다. 그리고 주식과 채권에 섞여 있는 주식 혼합인 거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재간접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차피 펀드 자체가 저희가 직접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증권사나 운용사에다 맡기는 건데, 여기는 그냥 간접형이 아니라 재간접형이라고 써 있잖아요. 뭐냐면 삼성운용에다가 우리가 맡기지만 삼성운용에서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또 다른 곳에 운영을 맡깁니다. 그 끝에 보시면 여기 수수료 구제가 나중에 수수료를 떼는, 그러니까 50만원 들어간 거에서 먼저 수수료를 떼어서 47만원 8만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50만원 내가 내는 원금 자체가 다 들어가고 나중에 후치로 수수료를 떼는 그런 구조라는 거고요. 그 다음 P 그렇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TDF라는 것 자체가 여기 써 있잖아요. 미국이나 영국에서 은퇴를 위해서 만들어진 펀드다. 그래서 이제 한국형이라는 게 저희가 은퇴 나이 맞춰가지고 뭐 2030이라고 하면은 2030년에 퇴직을 앞둔 사람이다. 뭐 2045라고 하면은 2045년에 뭐 퇴직을 한다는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만든 거다라는 뜻인데, 꼭 이거에 따라서 맞출 필요는 없으시고요. 약간 공격적으로 수익성을 높겠다 그러면 2045나 2050을 하시는 거고요. 되게 안정적으로 채권 쪽으로 많이 하겠다 그러면 뭐 2020이라든지 그러니까 은퇴가 이제 가까운 것에 설정된 그런 펀드를 하면 돼요. 왜냐면 자동으로 채권과 주식을 이렇게 TDF라는 거는 자동으로 은퇴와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주식에 들어간 비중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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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면서 채권 비중이 점점 점점 증가되는, 그래서 그렇게 자동으로 설정되게끔 만든 펀드라서 최근 들어서 TDF 연금 펀드를 가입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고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삼성한국형 TDF 2045 같은 경우는 삼성운용에서는 위탁을 맡아서 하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운영을 맡기는 거는 여기 캐피탈그룹 이쪽에다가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실질 운용사라고 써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미래에셋대우라는 거는 판매를 한 거고, 여기는 운영에 대한 자산 운용에 대한 것을 삼성운용한테 맡긴 건데 삼성운용에서는 또 위에다가 위탁을 하는 거예요. 캐피탈그룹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1931년에 설립된 아주 오래됐고 경력이 많은 이런 자산 운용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국의 주가 차트를 표시한 건데요. 여기 1990년도 12월부터 지금까지 거의 30년가량 주가 차트가 보시면 상승하기도 하고 물론 하락하기도 하고 했지만, 여기 보시면 2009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폭락 거의 반토막, 1년 동안에 반토막 났지만 또 장기적인 시간을 거치면서 서브프라임 사태 이전에 그까지 회복하고 오히려 그 이상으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서 있고요. 최근에 또 코로나도 뭐 2, 3월 달에 폭락했지만 미국 주가를 보시면 나스닥은 이미 코로나 전 이상으로 상승했고요. S&P라든 다우지수도 거의 코로나 전 수준으로 지금 상승이 이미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셨을 때 해외 미국이라든지 중국 같은 이런 곳에 매달 매달 적립식으로 납입도 하시면서 해마다 연말정산 때 세금 환급도 받으시고, 또 하나는 발생된 이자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세금 안 내고 나중에 퇴직하실 때 연금 개시하면서 연금소득세 5.5%만 내기 때문에 이자소득세 15.4%가 아닌 발생된 이자에 대해서도 연금소득세 5.5%만 내면 되기 때문에 세금 예연의 효과와 절세 효과를 다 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펀드 쪽으로 추천을 기본적으로 많이 제가 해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도 뭐 자금이 좀 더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중간에 환매가 가능한 일반 펀드 쪽에 돈을 넣으셔가지고 좀 더 어느 정도 목표하는 수익이 달성되면 언제든지 찾아서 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쪽을 같이 병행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간이투자 설명서를 보시면 이렇게 위험등급, 펀드마다 위험등급이 있는데 최고 높은 1등급부터 6등급까지 분류했을 때 요 삼성한국형 TDF는 3등급, 다소 높은 위험등급에 있다. 그리고 해외 주식 및 해외 채권에 투자하는 펀드이고 60% 이상이 투자한다 써 있는 거고요. 자산운용 보고서, 많은 분들이 뭐 여기까지 보시진 않겠지만 2000년 1월 20일부터 2020년 4월 20일, 그러니까 뭐 코로나 발생된 기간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수익은 높진 않지만 자산운용 보고서를 보시면 어떻게 운용하는지, 그 다음에 펀드에 입금된 돈에 대해서는 운용사에서 직접 관리하는 게 아니라 은행에서, 펀드 재산 보관회사, 은행, 운용은 운용사, 판매는 미래에셋대우, 뭐 삼성증권 이렇게 증권사에서 판매. 그래서 판매사와 운용사와 판매사, 운용사, 판매사 운용하는 곳, 그 다음에 수탁, 내 돈을 맡기는 수탁사를 이렇게 분리시켜서 어느 한 곳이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것에 의해서 다른 것을 영향받지 않게끔 돈은 수탁사 은행에다 맡기고요. 그 다음에 운용은 운용사에서 그것에 운용해주고, 판매사는 판매사, 각자의 독립적으로 분리시켜서 운용하게끔 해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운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비중이 요 2045는 어떤 어떤 주식들 들어있나 종목별 비중도 이렇게 쭉 나오고요. 캐피탈 그룹에서 운용하는 쪽으로 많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AB 미국 그로스 증권 투자 신탁, 이거는 AB 앞에 AB가 나오니까 운용사잖아요. AB 자산운용. AB 자산운용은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북미에 투자하는 펀드 중에 제일 많은 자금이 몰려있는 펀드고요. 설정일은 2013년.
예, 2013년부터 이렇게 하고 있는 설정된 펀드고, 여기에는 지금 현재 1조의 금액이 이 펀드 안에 돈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7,699억은 이제 3월, 옛날 3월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고요. 지금 7월달 기준으로는 1조가 이 펀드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 1년 투자 비용, 그러니까 수수료죠. 1년간 수수료가 1%입니다. 그러니까 1,000만 원을 맡기신다면 10만 원, 매달 10만 원이 아니라 1년에 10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달로 따지면 8, 9천 원밖에 안 되죠. 그게 수수료예요. 이 수수료 안에서 1% 가지고 운용사, 수탁사, 판매사 이렇게 나눠 갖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AB 미국 그로스 똑같이 3등급, 위험등급 3등급이고요. 여기는 여기 자산운용 보고서를 또 보시면 여기는 국내 미국에 있는 대기업 위주의 투자를 주로 하는 거고요. 보시면 국가별 투자 비중이 미국의 100%이고요. 그 다음에 업종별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고, 더 세부적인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상위 10개, 이 펀드 안에 들어있는 10개의 종목 중에 우리가 많이 아는 이렇게 MS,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요. 페이스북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뭐 비자, 이런 유명한 어떤 회사 위주로 이렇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여기 순자산 1조 돌파, 여기 7월 2020, 아 7월이 아니네, 죄송합니다. 2020년 5월 25일 기사에 AB 미국 그로스 자산운용이 여기 순자산이 1조를 돌파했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도 오랜 시간 동안 운영도 했었고 또 많이 알려진 미국에 투자하는 주식형 펀드 중에 하나고요. 최근 들어서는 저도 요거를 많이 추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미래에셋, 여기는 자산운용사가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운용해 주는 거고, 아시아에 투자하는 펀드이고 아시아의 우수한 consumer 소비재에 투자한다. 그래서 아시아 중에서도 주로 인구가 많은 중국과 인도에 주로 투자하고 소비재, 왜냐면 생필품이라든지 알리바바, 상해국제공항 같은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그 소비 관련된 회사들에 주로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재간접형, 미래에셋 직접 운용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큰 운용사에 맡겨서 하는 거고요. 여기도 3등급, 여기 간이투자 설명서 보시면, 또 운용보고서 보시면 최근에 운용이 어떻게 됐다. 여기 보면 1월부터 4월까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크게 뭐 코로나 관련된 얘기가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셋플러스, 여기는 에셋플러스라는 게 운용사 이름이고 설정일은 2014년도부터 설정됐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투자를 한다. 예, 전 세계로. 그 다음에 여기는 C-P라고 써있고 앞에 연금이란 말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 세금 돌려받는 연금 펀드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고요. 여기는 미국과 유럽에 주로 소비를 많이 하는 소비 관련된 회사들에 투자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간이투자설명서에 이것도 3등급이고 미국, 독일, 프랑스, 스위스 같은 이런 곳에 투자를 한다 돼 있고, 여기 투자 대상 기업은 고차원의 소비 문화를 주도하는 고부가 소비재 기업을 중심으로 투자를 한다 써 있고, 미국, 프랑스, 스위스 이쪽으로 주요 투자 대상국들이 설정돼 있고, 경기 소비재의 22%, 정보기술 쪽에 19%, 이렇게 업종별 해외 주식 이렇게 투자 비중을 보시면 경기 소비재, 정보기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금융 쪽 거의 뭐 80% 이상, 80% 정도는 다 이쪽에 비중이 돼 있고요. 그리고 나라별 비중은 미국이 62%, 그리고 프랑스, 스위스, 중국, 독일, 한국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흥국멀티플레이는 채권형 펀드, 그러니까 국공채와 회사채, 회사채 대략 한 20% 정도 A등급 이상의 회사채 위주로만 투자하고요. 국공채와 회사채 20% 정도 섞여가지고 돼 있는 채권형 펀드이고 3년간 연평균 수익이 약 2.5 정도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최근엔 코로나 때문에 요 흥국멀티플레이도 좀 마이너스 좀 몇 개월 됐다가 지금 또 회복한 단계이고요. 운용사는 흥국운용에서 운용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안전한 나라에서 발행한 국공채, MMF라는 것은 CMA처럼 수시입출금 머니마켓 펀드입니다. 이때 언제든지 현금이 필요하면 여기서 그날 바로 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투자하기 위한 대기자금이나 수익이 났던 금액을 보관하기 위한, 안전하게 그냥 맡기기 위한 보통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 대신 뭐 그래도 3년간 연평균이 1년에 1.5였기 때문에 은행에 예금에 넣어놓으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여기다 놓는 게 더 낫잖아요. 최근에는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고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0.5%로 되다 보니 은행에 예금 적금을 하셨던 분들도 최근 증권사에 오셔서 뭐 펀드라든지 아니면 이런 채권형 펀드 같은 뭐 이런 데다 맡기시려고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어쨌든 은행의 예금보다는 수익이 또 괜찮고, 또 여기서 뭐 주식 펀드를 약간만 섞는다면 뭐 수익도 더 높아질 수 있으니까요. 예, 좀 빠르게 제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요. 좀 문의사항이 있거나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또 저한테 개인적 연락도 주시고, 제가 틈틈이 시간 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제 실제로 선생님들이나 고객분들 상담하고 또 궁금해하신 부분을 시간 관계상 충분하게 세부적으로 설명 못 드린 부분은 유튜브를 통해서 밴드를 통해서 앞으로도 계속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